안녕하십니까. 정책브리핑 궁금해 허니생각 니 생각을 말해봐 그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3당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포부를 밝히신 더불어민주당 전상헌 후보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경산시 의원 배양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3당 국회의원인데요. 3당 국회의원이라는 6글자 안에 후보님의 모든 정책이 총 집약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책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3당 국회의원, 3당 지역 발전론인데요. 3당이 그럼 뭐냐? 식당, 서당, 경로당입니다. 우리 자영업 소상공인들의 대표적인 곳이 식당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하는 곳이 서당 학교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경로당입니다. 식당, 서당, 경로당 3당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은 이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3당 국회의원은 서당은 교육, 식당은 경제, 경로당은 보건복지 분야를 발전시킬 공약인데요. 그럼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세 분야에 대한 후보님의 계획이 상당히 궁금해지기도 하고 저 역시 궁금합니다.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3당 지역 발전론, 첫째도 교육이고 둘째도 교육이고 셋째도 교육입니다. 그리고 첫째도 경제고 둘째도 경제고 셋째도 경제입니다. 저는 적어도 경산에서 이 교육과 경제의 두 기둥은 반드시 우뚝 세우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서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국회에 오래 있으면서 많은 정책들을 다뤄봤는데요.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의 예산의 물꼬를 이제 교육으로 바꿔야 된다. 그게 저희 큰 줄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경산에 몇 가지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하고 싶은 이유는 저도 중학교 1학년과 초등학교 3학년의 아이를 키우는 부모입니다. 학부모들이 많이 힘드십니다. 사교육은 사교육대로, 공교육은 공교육대로, 대학 서열화, 그리고 줄 세우는 교육, 1960년대부터 시작된 국가주의 교육, 과목을 나누고 성적을 매겨서 아이들을 평가하는 이 국가주의 교육을 어떻게 국회의원 하나가 깰 수 있겠습니까? 많은 적어도 경산에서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노력 앞에서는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감님이 아니라서 국회의원이 할 수 있는 교육정책이 한계가 있습니다만 유학 같은 방학을 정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유학 같은 방학이라는 게 뭐냐? 우리 지역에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이 대학에 여름과 겨울방학에 기숙사가 빕니다. 이곳에 우리 경산 지역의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3주 정도 생활하면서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진로 상담도 해보고 진로 체험도 해보고 대학 다니는 선배들한테 대학생활, 캠퍼스 생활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직접 체험도 해보고, 그리고 교수님들이 수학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외국 유학생들이 와서 원어민 선생님도 해주고 여러 가지 커리큘럼을 해서 아이들이 다시 돌아가서 그 학교라는 공간이 단순히 경쟁하는 공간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미래에 할 수 있게 그 기반을 닦아주는 그런 정책들을 하고 싶습니다. 다른 교육 정책들도 몇 개가 더 있습니다만 큰 것만 몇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가 쉬운 정책들. 국가가 지방자치단체 혹은 학교에 할 수 있는 일은 교육부를 통한 교육특별교부금을 배분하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당선되면 4년 동안 매년 25억 정도의 예산을 받아오겠습니다. 이것을 4년을 합치면 100억인데요. 이것을 우리 아이들 학교에 시설에 투자해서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아이들이 아침에 밥을 먹느냐 마느냐 엄마랑 싸우고 나가기도 하고 바쁘다고 엄마가 차려놓은 밥상을 물리치고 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부 실제 아침밥을 못 챙겨 먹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는 아침을 차려주기 힘들잖아요. 자신들이 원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아침도 학교에서 좀 제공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이 아침 급식 공약도 만들었습니다. 서당은 요 정도로 하고 더 세부적인 공약들은 제 선거 공보물이나 이런 데 있습니다.
다음은 식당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꼭 식당을 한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게를 하시는 분, 옷가게를 하시는 분, 특히 코로나에 큰 타격을 입으신 중소상공인들을 위한 공약들입니다. 간이과세 기준금액이 현재 4,800만 원인데 저 나름은 한 8천만 원까지 올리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정확히 8,800인데요. 아마 기획재정부와 이런 정책들을 논의하다 보면 제가 8,800을 주장하더라도 기획재정부 공무원들이 국회에서 그 정도 반영을 안 할 겁니다. 그런 걸 감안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 가지 우리 영세 자영업자, 상공인들, 가게 하시는 분들 힘드십니다. 정책들, 간이과세 그 기준금액의 상향 조정 외에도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하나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로당에 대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입에 제가 8순이 넘으신 어머님이 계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산업화 시대에 저희들을 키운다고 어르신들이 정작 당신들은 아무런 준비 없이 사셨습니다. 변변한 보험 하나도 없으십니다. 이런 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까? 2004년 제가 국회에 있으면서 이광재 국회의원과 경로당의 많은 정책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 경로당에 요즘 많은 지원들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로당이라는 것은 어르신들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이 경로당은 노인복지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내세운 공약은 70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전담 주치의 제도를 마련해드리자. 많은 분들이 국가 예산이 어디 있다고 또 마련하냐라고 얘기하신다마는 우리 그 건강보험료 비용의 40%가 어르신들이 쓰시는 겁니다. 왜냐? 100세 시대를 얘기하지만 사실 어르신들은 저희 부모님부터 저희 어머님부터 한 움큼이 되는 약봉지를 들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약인지도 모르십니다. 월요일 날은 A병원, 화요일 날은 B병원, 수요일에는 C 한의원, 목요일에는 B병원을 가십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건강보험 지출에 대한 비용들을 세이브하면서도 전담 주치의제를 만들어서 어르신들이 약을 많이 드시면 드실수록 노쇠화가 빨리 됩니다. 그래서 그 전담 주치의들이 어떤 병이 생기면 그 어르신들이 A 병원에 가서 지금 상태를 말씀하면 적절한 약을 처방하거나 혹은 어느 병원으로 가라고 권유를 할 수 있는 이런 주치의제도가 필요하다. 특히 이번 코로나19가 터지면서 우리가 공공의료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하시는데요. 전담 주치의 제도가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자신이 믿고 믿는 의사가 동네에 있다면 그분한테 가장 먼저 전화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물론 우리나라의 현재 의료체계는 대학병원과 대형 병원 중심이고 치료 중심의 의료급여 체계입니다. 이 체계 안에서 전 국민이 주치의 제도를 하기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70세 어른들만 한정해서 시범사업을 해보자 이렇게 공약을 한 것입니다.
네, 역시 좋은 정책을 아주 쉽게 알아듣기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씀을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